다육이가 방울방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벌써 또 5월에 여러분들께 사랑 사연 나눔 해줄 시간이 또 돌아왔네요. 5월의 중순을 또 딱 넘어가고 나니까 여러분들께 또 5월 사연 나눔, 네, 전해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영상 준비합니다. 네, 매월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방울이가 여러분들께 많은 또 다양한 사연들을 받아갖고 여러분들께 사연 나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네, 지난달 또 사연 나눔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갖고 또 아름다운 사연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아주 뜻깊고, 네, 의미 깊은 그런 선물들을 보내드렸는데요. 또 5월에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사연 나눔 선물 준비했습니다. 네, 역시 선물 준비는 우리 해오른 다육에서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네요. 네, 이번에는 지난번보다 훨씬 더 많은 사연 나눔 이벤트 선물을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네요. 오늘 5월 사연 나눔의 협찬 이벤트 선물들은 어떤 아이들이 왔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씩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또 해오른 다육에서 방울이가 찜한 또 아이들도 함께 이렇게 배송이 왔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5월 사연 나눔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은 또 방울이가 찜해온 아이들을 어떤 아이들을 데려왔는지 함께 언박싱 영상 준비하도록 할게요. 네, 매월 매월마다 우리 해오른 다육의 찐님께서 이렇게, 네, 사연 나눔에 함께 동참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협찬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이번 5월 사연 나눔의, 네, 협찬 선물들은 우리 해오른님께서 손수 이렇게 하나씩 골라가지고 어떤 선물을 드려볼까 하고 직접, 네, 판매장을 돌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하나하나 선택해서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이라 너무 이렇게 정성을 가득 담아가지고, 네, 고르고 골라서 이렇게 선물들을 준비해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그러면은 5월에 이렇게 협찬해주신 아이들 어떤 아이들인지 하나씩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진짜, 네, 5월에는 정말 많은 아이들을 보내주셨어요. 보통 평소에 우리 해오른에서 이렇게 협찬해주는 아이들이 보통 3포트 이렇게 지금까지 협찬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는, 네, 5월 달에는 이렇게 다 7포트를, 네, 7포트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박스를 푸는데요. 아이들이 자꾸 풀어도 풀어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자꾸 자꾸 많이 나와가지고, 와, 무슨 이런, 내가 주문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많이 들었나 싶었더니 이렇게, 네, 포트마다 이렇게 사랑 나눔이라고 이렇게 이름표가 딱딱 붙어 있는 게 7포트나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사랑 나눔이라고 이렇게 또 이름표에 딱 이렇게 표시를 해서, 네, 사랑 나눔에 이렇게 사연 나눔에 드리는 선물들을 이렇게 따로 딱 이름표를 꽂아 놓으셨더라고요.
네, 요 아이는 요렇게 보면은 철화로 엮여 있고요. 잎장 끝으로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네, 보랏빛으로 물들어가는 그런 아이네요. 네, 아이 이름이 어떤 아이인지 이렇게 이름표 돌려서 한번 살짝 살펴볼까요? 네, 라탐 철화이네요. 네, 라탐 철화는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멋스럽죠. 네, 아주 매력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라탐도 뽀얗게 분바르고, 네, 이렇게 아주 짙은 보라 색깔, 자주 색깔로 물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아이인데, 철화도 굉장히, 예, 매력 있네요. 아주 잎장이 짤막하니 잘 굳혀진, 네, 그런 아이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네, 첫 번째 아이로는 이렇게 라탐 철화, 네, 라탐 철화 하나이 이렇게 또 해주셨고요. 네, 두 번째 아이도 이렇게 이름표에 사랑 나눔이라고 이렇게 꽂아 놓으셨고요. 아이의, 네, 잎장을 들여다보면 색깔은 아주 맑고, 예, 아주 고운 이런 색감을 올려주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이렇게 얼굴 두 개 쌍두를 딱 이루고 있는데, 이 아이는, 네, 길바이네요. 네, 길바는 이렇게 길바 생얼도 있고 또 길바 철화도 있고 그렇죠. 네, 길바도 물 들어가면은 뭐 오렌지 환타색으로 이쁘게 물 들어가는 그런 아이인데요. 네, 이렇게 길바 쌍두짜리 이렇게 또 한 포트 선물로 협찬해 주셨고요. 그리고 요것도, 예, 이렇게 사랑 나눔이라고 또 명찰 붙어 있고요. 요거는 딱 보니까, 네, 맑은 빛깔 나는 모습이, 네, 모닝듀 같습니다. 네, 모닝듀 이름표 꽂혀 있고요. 네, 아주 요것도 좀 많이 굳혀진 그런 아이네요. 잎장의 색감이 아주 맑은 빛 나면서 라인은 아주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와 있는 요런, 네, 모닝듀 또 하나에 들어있네요. 모닝듀도 이렇게 또 짱짱 굳혀 놓으면은 젤리처럼 아주 탱글탱글하니 그렇게 이쁜 아이인데, 모닝듀가 이렇게 이쁘게 하나에 또 들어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아이, 여기도 역시 사랑 나눔이라고 이름표 딱 꽂아 놓으셨고요. 네, 요 아이는 얼굴 딱 보니까 여러분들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요 아이는 딱 보니까 TM이네요. 네, TM도 처음 나왔을 때는 굉장히 몸값 고한, 네, 그런 아이였죠. 네, 요즘은 몸값이 거의 국민이 가격대까지 내려온 그런 아이인데, 요 아이도 뭐 얼굴 오동통통하니 몽블랑이나 이런 아이들처럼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인데요. 네, 콧점 아주 새까맣게 이렇게 찍고 있고요. 붉은 색깔로 물들어가면 더없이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네, TM 요렇게 또 한 포트 요렇게 또 협찬해 주셨고요. 네, 세 번째 아이 역시, 네, 사랑 나눔이라고 이름표 뒤에 요렇게 팻말이 적혀 있는데요. 요 아이는 잎장 뒤쪽, 네, 바디가 아주 빨간 색깔로 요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아주 이쁜, 네, 그런 아이 같아요. 컬러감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 같습니다. 네, 이름표에 보니까 요렇게 윈디라고 요렇게 적혀 있고요. 자구 하나에, 네, 꽃대일까요? 꽃대 같기도 하고 자구 같기도 한데요. 요렇게 어쨌든 자구 하나에 요렇게 붙어 있는 요런 윈디. 네, 윈디 컬러감이 굉장히 물들면 이쁠 것 같습니다. 벌써 바디 뒤쪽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오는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 같아요. 네, 윈디라는, 네, 요런 아이도 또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섯 번째, 네, 오, 얼굴이 많아요. 요거는 네, 육두 군생 조 안쪽 자국 올라오는 것까지 해서 육두 정도 되어 보이는데요. 네, 역시 이렇게 사랑 나눔이라고 하트 딱 붙여가지고 이름표 꽂혀 있는데요. 아, 요 아이는 지금 아직 덜 굳혀져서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구일까요? 이름표 한번 살짝 열어서 한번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네, 아르제였네요. 아, 아르제도 정말 물들면은 굉장히 이쁜 그런 아이죠. 네, 방울이 짱짱 굳혀져 있는 아르제가 요렇게, 네, 지금 뿌리 내리고 열심히 이제 달구어져 가고 있는데, 네, 요 아르제도 물들면은 생장점 안쪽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네, 그런 아이인데요. 아르제 육두군생 요렇게 한 포트 딱 들어있네요. 아, 우리 해오른님께서 정말 고루고루 다양하게 이쁜 아이들로 요렇게 골라가지고 요렇게 넣어주셨네요. 그 다음 마지막, 네, 일곱 번째로 요렇게 또 사랑 나눔 해서 요렇게, 네, 이름표 다 꽂혀 있는데요. 요 아이는 이렇게 쳐다보니까 삘은, 네, 얼굴 모양이 꼭 블루 드래곤 같습니다. 네, 블루 드래곤 같은 그런 삘을 가지고 있는 아이네요. 블루 드래곤일까요? 아닐까요? 이름표 한번 뽑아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름표는 이렇게 블루사우루스라는 이름이 적혀 있네요. 블루사우루스. 사우루스 이러면은 공룡인데. <laughs> 네, 공룡의 이름에 뒤쪽에 주로 사우루스라는 요런 이름이 많이 붙잖아요. 요 아이는 이름이 블루사우루스라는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삘이 아주 블루 드래곤과 굉장히 많이 닮았는데요. 아마도 블루 드래곤과 뭐 어떤 다른 아이들과 이렇게 교배된, 네, 그런 교배종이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요 아이도 블루 드래곤과 조금 많이 닮았으니까 아주 짱짱 꽂혀서 잘 키워놓으면 굉장히 이쁘고 멋스러운, 네, 그런 창아이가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 아이네요. 요렇게 블루사우루스라는 요런 창도 하나 또 요렇게 들어있고요. 아주 국민이와 창, 네, 요렇게 고루고루고루 색깔, 그 다음에, 예, 물들어가는 느낌들, 요런 것들 다 생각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하나씩 고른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주 고르게 다양하게 요렇게 5월 사연 나눔에 요렇게 우리 해오른 다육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네요. 네, 이렇게 정말 멋진 선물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번에는 뭐 7포트나 돼가지고 한 분만 뽑아서 이거 7개 다 드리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어서 한 두 분 정도 뽑아서 두 분께 나눠서 드려야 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이제 5월 사연 나눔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니까요. 뭐 한 분께 드리든 두 분을 나눠서 드리든 그거는 이제 차츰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이렇게 5월 사연 나눔 이벤트 선물 이렇게 해오른에서 협찬해 준 선물들은 준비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정말 네, 5월에도 또 많은 사연들 방울이에게 접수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사연 내용은 뭐 이번에는 특별한 어떤 주제는 주지 않고요. 여러분들께서 다육생활 하시면서 느끼는 네, 다양한 사연들이 있을 겁니다. 뭐 다육생활 하다 보면서 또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 그 다음에 내가 느끼는 다양한 감정들, 네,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는 다양한 사건, 네, 그리고 그런 에피소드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주제 없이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다육생활 하시면서 일어났던 많은 다양한 에피소드들, 재미있는 거, 또 감동적인 거, 네, 그렇게 다양한 사연 내용들 방울이에게 접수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접수하실 접수처는 여기 위쪽 상단에 방울이 전화번호 깔아 놓을 테니까요. 방울이 영상에 깔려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사연 네, 기다리겠습니다. 네, 사연은 오늘 영상 올라가면서부터 시작했어요. 네, 5월 네, 말일까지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5월 말일까지 접수를 받아서 6월 1일 날 또 역시 항상 1일 날 네, 사연 발표해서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사연 들으면서 또 사연 보내주신 것도 여러분들 추첨을 통해 가지고 뽑아서 그렇게 사연 나눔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연 접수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또 방울이 사연 접수 없어요 하면서 염려스러운 그런 영상 올리지 않도록 영상 보시고요. 많은 분들 함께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함께 좋은 사연들 나누고요. 또 함께 감동받고 또 함께 웃으며 즐거운 시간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네, 이렇게 또 오늘은 5월 사연 나눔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네, 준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네, 그리고 함께 방울이가 해오름 다육에서 또 2분 아이들을 찜을 했답니다. 네, 방울이가 끝으로 뒤쪽에는 이어가지고 또 따로 이렇게 언박싱 영상 준비하기도 또 못하고 그러니까 그냥 오늘 영상 준비하는 걸음에 네, 뒤쪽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언박싱 영상도 함께 준비해 볼게요. 네, 이번에 해오름 다육에서 제가 이렇게 아방가르드 한 포트 준비했습니다. 요게 이제 3만원짜리인데요. 남아있어갖고 우리 해오름님께서 25,000원에 올려주셨는데 방울이가 해오름 찬스 해가지고 네, 5,000원 더 깎아서 2만원에 이렇게 해오름 다육에서 데려왔네요. 수영 정말 너무 동그랗게 이쁘게 잘 갖췄죠. 네, 방울이가 지금 네, 아방가르드 키우는 아이 하나 있는데요. 그래도 또 하나에 더 이뻐가지고 하나에 더 함께 키워보려고 이렇게 아방가르드 한 포트 이렇게 준비를 했네요. 네, 이렇게 또 아방가르드가 방울이가 하나 더 생겼답니다. 네, 이쁘고 네, 마음에 드는 아이들은 그렇게 하나씩 키우는 아이들이 없기 때문에 방울이 뭐 많이 키우는 아이들은 5개, 6개씩 또 함께 키우고 그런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아이는 네, 로제라는 그런 아이거든요. 네, 로제라는 그런 아이인데 요거는 이제 로제 생얼은 아니고요. 금종자라고 그럽니다. 금무지죠. 네, 금을 커팅해서 요렇게 자구가 나오면은 금을 잘 띄고 나올 때도 있는데 요렇게 생얼도 나온답니다. 그렇지만 요런 아이들은 이제 몸속에 금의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키우면서 뭐 후발성으로 금이 발현될 수도 있고요. 자구에서 요렇게 네, 자구를 받다 보면 자구에서 금이 발현될 수도 있고요. 금이 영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뒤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근데 금이 나오든 안 나오든 제가 로제 이렇게 잘 키워서 묵혀놓은 아이 봤는데요. 로제의 컬러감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아주 빨갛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이뻐가지고 그냥 이렇게 키우더라도 하나에 갖고 싶어가지고 방울이가 키우는 로제가 없어요. 벌써부터 이렇게 바디 뒤쪽으로 아주 붉은색이 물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금줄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요런 이제 금줄의 모습들이 내가 금종자입니다. 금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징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큼직한 로제, 네, 금종자 하나에 데려왔고요. 이전에 제가 또 이렇게 몰개인 금종자 또 하나에 데려왔죠. 네, 그 아이도 커팅해가지고 아래쪽에 자구 하나 나왔는데 약간 금기를 띠고 나온 그런 아이인데 로제도 이렇게 금종자를 하나에 업어와가지고 키워보려고 데려왔네요. 아, 그리고 이렇게 모닝듀 하나에 찜해갖고 데려왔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큰 모닝듀 나눔 해줘버리고 아주 조금이 모닝듀 하나밖에 없어갖고 아니면 합식해 놓은데 거기를 뽑아갖고 <laughs> 키워야 될 형편이라 갖고 이렇게 모닝듀 하나에 더 키워보려고요. 모닝듀도 뭐 달달 달구면은 정말 젤리화 되어서 투명하고 아주 탱글탱글한 모습이 정말 이쁘죠. 오렌지 색깔로 싹 물들면서 라인만 빨갛게 물들어가는 요런 모닝듀 제가 너무 많이 이뻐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에 더 키워보려고 이렇게 찜해갖고 데려왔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방울이 요즘 최근 금들 많이 키우고 있죠. 네, 그래서 아주 이번에 또 5월에 또 감사 행사로 아주 금들을 착한 가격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갖고 방울이가 금들을 조금 찜했습니다. 네, 요렇게 보면은 뭐 금 상태는 굉장히 좋고요. 아, 요쪽에 조금 울금으로 나오고 있어갖고 조금 네, 저기 울금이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금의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찜을 했습니다. 요거는 하나에 5만원에 이렇게 찜해갖고 데려왔네요. 아, 그리고 요렇게 또 하나에 더 찜을 했는데 요거는 뭐 아주 작은 자구아가, 네, 자구아가고 이제 커팅해갖고 아직 뿌리도 없는 그런 아이예요. 뭐 방울이 커팅해갖고 지금 뭐 밭에서 뿌리 내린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 요렇게 이제 블루진 금이라는 그런 아이라 가지고 블루진 금 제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뿌리 내려서 한번 키워보려고 요렇게 블루진, 네, 자구 커팅한 거 요렇게 하나에 찜했네요. 요것도 보면은 뭐 잎장 전체로 요렇게 금 분포도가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예요. 요거 뿌리 내려갖고 키우면은 뭐 금은 굉장히 좋은 상태로 이렇게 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갖고 이렇게 블루진 금도 이렇게 하나에 찜을 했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 네, 얼굴이 이렇게 쌍두예요. 쌍두고 금의 상태 굉장히 좋죠. 네, 요거는 이제 이름 없이 온 그런 아이인데 SP라고 하는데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그냥 마리아 금인 것 같아요. 네, 마리아 금생얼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쌍두를 이루고 있는 요런 아이네. 아주 뭐 손 위에 올라와 있는 거 보면은 너무나 <laughs> 작은 그런 아이인데, 뭐 작아도 방울이가 잘 키우니까, 네, 밭에 올려가지고 뿌리 내려서 순풍순풍, 네, 크게 한번 키워볼 예정이고요. 아, 요거는 제가 이제 찜한 게 아니고요. 우리 저기 울산의 전종애님께서, 네, 우리 전종애님은 뭐 여러분들 그 댓글이나 요런 데 아주 열심히 많이 다양한 채널에서 응원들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우리 다육 유튜브님들 굉장히 응원 많이 해주시는 그런 시청자님이신데요. 우리 전종애님께서 이렇게 찜을 해가지고 방울이에게 선물로 주셨네요. 네, 요렇게 이쁜 멋진, 네, 금아이를 방울이한테 선물 주셔가지고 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우리 전종애님 매일매일 뭐 영상 시청해주시고 보시는데요. 이 자리 빌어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전종애님께, 네, 감사 말씀 전합니다. 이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SP 금까지 이렇게 이제 우리 해오름 다육에서 찜을 해가지고 방울이에게 내려왔네요. 뭐 금 상태 좋은 이런 아이들도, 네, 마음에 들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마음에 드는 아이가 요 로제가 아닌가 싶네요. 로제 요 아이 이제 화분에 올려가지고 멋지게 한번 달달 달구면서 이쁘게 키워봐야겠네요. 또 앞으로 로제 화분에 올라가서 이쁘게 커가는 모습 여러분들께 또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리 해오름 다육님과 방울이의 인연은 아주 꽤 오래됐고요. 깊은 인연인데요. 뭐 그렇다고 해갖고 특별한 사연이 있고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 해오름 다육님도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얼마 되지 않았고 뭐 구독자 한 130명대 정도 되고요. 방울이도 채널 개설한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방울이도 이제 100명 남짓 넘어가고 있을 그 무렵쯤, 네, 유튜브 아주 초보 시절에 서로 이제 채널에 알림을 받고, 네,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추천 영상으로 올려주는 그 영상을 보고요. 제가 이제 구독을 하게 되면서 우리 해오름 다육님, 또 보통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이 여자분들이 많으신데요. 우리 여성분들이 거의 많으시죠. 근데 또 남성분이시고 이래갖고 제가 참 뜻깊게 이렇게 처음에 들어가갖고 보게 돼갖고 이제 그냥 뭐 시청자와 구독자, 네, 구독자와 이런 채널 운영자의 그런 관계로 만났는데요. 서로 이제 또 그런 마음들이, 네, 그런 마음들이 전해지고 전달되는 거는 진심이 담기면 전달이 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정말 처음 시작해가지고, 네, 구독자도 몇 명 되지 않을 때 서로 서로 응원해주고 서로서로 힘이 되어 가면서 그렇게 함께 발맞춰 가고 있던, 네, 그런 사이로 알게 됐는데, 지금은 우리 해오름 다육님께서는 또 개인 다육하우스를 오픈해갖고 저렇게 이제 판매를 시작했고요. 우리 해오름 다육 판매는 매주 일요일 저녁 8시부터 끝나는 시간은 예정이 없어요. 라이브 실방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정말 멋진 아이들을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라이브 방송에서 오시는 시청자님들께 현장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네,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또 일요일 되면은 여러분들 해오름 다육 채널에 가셔가지고 또 이쁜 아이들도 만나보는 그런 시간들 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오름 다육에서 찜해온 아이들 언박싱 해드리고요. 함께 우리 해오름 다육에서 이렇게 5월 사연 나눔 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쁜 다육이 네, 7종 세트를 이렇게 협찬해주신 네, 협찬품들 함께 여러분들께 언박싱 해보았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요. 상단에 적혀있는 방울이 전화로 네, 5월 사연에 많은 사연들 접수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방울이 여러분들 사연 네, 기다리고 있도록 할게요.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방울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